수입 국산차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최근 전기차 시장이 잠시 주춤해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인기가 다시 높아지고 있는데요. 벤츠, bmw, 아우디 등 타 브랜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판매하고 있어 사실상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도요타 렉서스 브랜드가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도요타 프리미엄 브랜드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모델은 전륜구동 기반의 준대형 세단 모델로 도요타 캠리, 아발론 차량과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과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모델이며 높은 연비로 렉서스 판매량 칠십 퍼센트를 이에스 삼백 에이치 모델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일본과 유럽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없다고 하네요. 이에스 삼백 에이치 모델은 고속주행과 성능보다 쾌적함, 조용함, 편의사양, 인테리어, 관리 편의성 등 달리기 용도보다는 주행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국산차, 수입차 오너가 뽑은 사 년 연속 일 위를 달성했죠. 제일 큰 인기 있는 이유는 연비가 리터당 십육 점 사 킬로미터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사랑받고 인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전기차 배터리 문제로 문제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인기는 한동안 지속될 것 같은데요. 그럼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구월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삼백이십만 원 진행하고 있으며 초기 비용 없이 삼십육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보증 무선납 육십 개월 계약 기준 월 팔십팔만 원대 이용 가능하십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하지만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시고 수입 및 국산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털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어 타사 견적 비교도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락박 팀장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박 팀장이었습니다.